자, 함수 에프에스가 어, 이것에 대하여 이것에 대하여 방정식 에프에스는 영이, 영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자연수 a의 값을 가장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할 때 n번째에 있는 수를 에이엔이라고 한 거야. 그래서 a가 에이엔일 때 에프에스의 극대값은 비엔이다 해가지고 이거 구하는 건데, 이거 차례 차례대로 에이엔과 비엔을 구해봐야 되겠지. 먼저 에이엔을 구하려면 어 이것을 먼저 미분을 먼저 해볼게. 그치? 어, 그때 그 소, 극값을 갖는 경우를 따져봐야 되니까 미분을 해보면 f prime x는, 그치? 어, 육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에이 플러스 일 x 플러스 육에이가 되겠네. 이게 됐지? 음, 이거 인수분해 할 수 있어. 인수분해 하면 육으로 빼오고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a가 나올 거야. 돼. 그래서 이것이 영이 되는 값이 일하고 a잖아. 그치? 어, 일하고 a가 나오는데, 어, 지금 자연수 a라고 했기 때문에 아마 일이 그때고 a가 극소가 될 것 같아. 어, 그럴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게 그 에프에스가 삼 차가 개형이 이렇게 나오, 나와주면 여기가 이제 일이고 여기가 이제 a가 되는 경우란 말이야지. 근데 이게 x축과 서로 다른 세 개의 실을 가지려면 x축이 이렇게 지나야 되잖아. 이렇게, 그치? 그 소리는 뭐야? 에프일 뭐 에프일 값이 그때가 될 거고 a가 극소가 될 것 같은데 그 두 개를 곱한 게 반드시 뭐야 돼? 왜 그때는 플러스고 극소는 마이너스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다른 세 개의 식이 나오려면 에프일 곱하기 에프에이가 뭐다? 영보다 작아줘야지. 응? 그치? 응. 이게 플러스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니까 어. 이게 나와줘야 한다는 얘기야. 응. 이렇게. 자, 이게 되려면 에프일과 에프에이를 따로따로 구해봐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에프일을 한번 구해보면 S에다 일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으면 에프일 구할 수 있겠지? 어, 구하면 그게 아마 어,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에프에이도 한번 구해볼게. 어, X에다가 A를 대입하는 거야. 할 수 있겠지? 한번 해서 싹 정리해봐. 정리하면 에프에이는, 아이고, 에프에이는 마이너스 A 제곱 가로 열고 A 마이너스 삼 이게 나올 거란 말이지. 그러면 두 개를 곱해서, 두 개를 곱해서 영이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삼 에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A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 제곱, 아이고, A 제곱 곱한 게 영보다 작아야지. 그지? 그럼 A 제곱은 무조건 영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A 제곱 음수잖아. 그럼 뭐야? 이게 반드시 양수가 돼야지. 그치? 즉 삼 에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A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커져야 한다고. 그럼 이거 정리하면 해의 범위가 A가 삼보다 초과 또는 A가 삼분의 일보다 미만 나오잖아. 그치? 근데 문제는 A가 자연수 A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자연수 A로 했으니까 N은 안 되겠지? M만 되는 거야. A가 삼보다 초과일 때는 자연수니까 A가 사, 뭐 오, 육, 점, 점, 점 이렇게 쭉 되는 거지? 어, 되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보니까 그 자연수 a 값을 가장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할 때 n번째 있는 수를 에이엔이라고 했어. 첫 번째가 애가 애가 이제 에이원인 거지. 그지? 두 번째 오가 에이투인 거고, 세 번째 육이 에이쓰리인 거야. 그치? 이해돼? 그 n번째는 뭐가 되겠니? 에이엔은 에이엔은 자, 일, 사, 이, 오, 삼, 육이잖아. 그러니까 삼만큼 커지지? 그러니까 n, n이면 이거는 n 플러스 삼이 되겠네. 그래서 아, 에이엔이 응? 에이엔이 이렇게 지금 어, n 플러스 삼이라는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지. 이해됐지? 어, 그 에이엔을 구한 거야. 음, 됐고. 그러면 이제 A가 만약에 에이엔일 때, 요 A가 에이엔일 때 에프에스의 그때값을 비엔이라고 했는데, 이 그때값 아까 해봤지만 일일 때 그때가 나올, 나올 거잖아. 그치? 일일 때 그때가 나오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일일 때 그때값 이거거든? 삼 에이 마이너스 일? 그치? 음, 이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 바로 비엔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 바로. 그치? 어. 근데 요 A가, A가 에이엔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 비엔은, 비엔은 삼 에이엔 마이너스 일인 거지. A가 에이엔일 때 그 에프에스의 그때값을 비엔이라고 했으니까. 그치? 그런데 아까 에이엔이 n 플러스 삼을 구했잖아. 그럼 에이엔에다가 n 플러스 삼 대입하라고. 대입하면 삼 곱하기 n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 되는 거네. 계산해봐. 그럼 삼 엔 어, 플러스 팔 나오지. 됐지? 어, 이게 이제 이게 비엔이야. 이게 이제 비엔이 되는 거지. 됐지? 그 문제는 이제 다 구했어. 비엔에서 에이엔 뺀 다음에 시그마 들어가면 되는 거야. 비엔에서 요 에이엔 빼봐. 그럼 뭐니? 비엔 마이너스 에이엔 하니까 이엔 플러스 오 나오네. 이해가 돼? 어, 그러면 시그마, 시그마 n이 일부터 십까지 해서 이엔 플러스 오. 이거 계산하면 되는 거지? 어, 할 수 있겠지? 어, 해봐. 하면 백육십이 나올 거야. 답이지. 이해가 돼? 어, 한번 해봐. 끝!